솔직히 말할게요. 혹시 이런 느낌 받아본 적 있나요? 당신이 노력하면 할수록 그 사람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 메시지를 많이 보낼수록 그의 답장은 더 늦어지고 당신이 관심을 보일수록 그는 더 무심해지는 것 같은 느낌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아픈지 알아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그는 나처럼 마음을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신을 탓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오히려 더 열심히 하려는 충동이 올라와요. 내 진심을 보여주면 언젠가 알아주겠지 하고요. 하지만 만약 내가 말한다면요. 그게 바로 문제의 핵심이라고 아무도 명확하게 말해주지 않는 끌림의 진실이 있어요. 바로 당신이 쫓는 걸 멈추는 순간 모든 게 달라진다는 거예요. 정말 모든 게요. 이건 밀당도 조작도 아니에요. 그보다 훨씬 깊은 이야기예요. 에너지, 자기장의 힘, 그리고 진짜 끌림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영상에서 나는 당신에게 보여줄 거예요. 당신이 쫓는 걸 멈출 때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왜 그게 그렇게 강력한 변화인지, 어떻게 하면 가짜로 꾸미지 않고 진짜 당신의 모습으로 그 전환을 할 수 있는지, 이걸 이해하면 당신의 관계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 사람과의 관계뿐 아니라 무엇보다 당신 자신과의 관계가요. 그러니까 깊게 숨을 쉬어요. 지금부터 들을 이야기가 당신이 그동안 느꼈던 모든 혼란을 하나로 이어줄 거예요. 시작해 볼까요? 먼저 기본부터 얘기해 볼게요. 왜 우리가 누군가를 쫓으면 그 사람은 오히려 멀어질까요? 그건 인간의 자연스러운 끌림의 법칙 때문이에요. 당신이 쫓는 순간 당신은 추격자의 역할을 맡게 돼요. 그리고 상대는 무의식적으로 도망치는 사람이 되죠. 이건 의식적인 선택이 아니에요. 본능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무언가가 항상 쉽게 손에 닿는다면 그걸 소중히 여기기 어려워요. 하지만 조금은 노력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건 곧 가치가 돼요. 인간의 마음은 그렇게 작동하죠. 누군가를 쫓을 때 당신의 에너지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당신이 있어야 내가 행복해요. 당신 없이는 완전하지 않아요. 겉으로는 사랑처럼 보이지만 그 에너지는 오히려 상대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다른 사람의 행복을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건 너무 무겁거든요. 게다가 쫓는 에너지는 결핍의 에너지를 전달해요. 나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 그래서 당신에게 매달릴 수밖에 없어. 이런 진동은 절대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반면에 관심을 표현하는 것은 건강한 행동이에요. 난 당신이 좋아요. 난 여기 있어요. 이건 진정성이죠. 하지만 쫓는 것은 달라요. 답장 오지 않았는데 메시지를 3번 더 보내는 것, 늘 시간을 비워두고 자신의 일정보다 그를 우선시하는 것. 그게 바로 에너지를 잃는 시작이에요. 그 순간부터 그가 처음에 매료되었던 자유롭고 빛나고 생기 넘치는 당신은 사라집니다. 그 자리를 대신하는 건 불안하고 애태우고 핸드폰만 바라보는 또 다른 누군가예요. 남자들은 노력해서 얻은 것을 소중히 여겨요. 그게 얕아서가 아니라 본능적인 메커니즘이에요. 모든 게 너무 쉽게 주어지면 흥미는 식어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해요. 내가 그를 쫓고 있는 걸까?
아니면 내 외로움에서 도망치고 있는 걸까? 왜냐하면 많은 경우 그를 쫓는 건 그를 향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마주하기 두려워서이기 때문이에요. 이제부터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당신이 쫓는 걸 멈췄을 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당신은 에너지의 공백 vacuum 삽을 만들어내요. 그동안 당신의 메시지, 관심, 그리고 언제나 준비되어 있던 마음이 채우고 있던 공간이 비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은 공백을 싫어하죠. 처음 며칠은 그는 아마 아무렇지 않게 느낄 거예요. 하지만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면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하죠. 그녀의 메시지는 어디 갔지? 왜 더 이상 나를 찾지 않지? 혼란이 찾아옵니다. 항상 당신의 존재가 곁에 있었는데 이제 그 자리가 비어버렸으니까요. 그건 그의 머릿속을 예상보다 훨씬 강하게 흔들어 놓아요. 그리고 극성이 완전히 바뀝니다. 당신은 쫓는 사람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해요. 이건 바로 순수한 자기장 마그넷 에너지예요. 남자의 호기심이 깨어납니다. 그는 스스로 묻기 시작하죠. 무슨 일이 있었지? 그녀가 나한테 흥미를 잃은 걸까? 다른 사람과 만나고 있는 건가? 왜 이렇게 달라졌지? 그리고 바로 여기서 상황이 뒤집혀요. 이제는 그가 당신을 생각하는 쪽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반응이 바로 오지는 않아요. 며칠 만에 돌아오는 경우도 있고 몇 주가 걸릴 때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엔 그가 아예 돌아오지 않기도 해요. 하지만 그건 오히려 최고의 정보예요. 왜냐하면 당신이 쫓는 걸 멈췄는데도 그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면 그 관계는 애초에 한쪽만의 관계였던 거예요. 당신 혼자 그 에너지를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그걸 지금 알아챈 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게 된 축복이에요. 하지만 진짜 연결이 있었다면 그는 분명히 느낍니다. 그리고 강하게 느껴요. 그런데 사실 진짜 중요한 변화는 그에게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당신 안에서 일어납니다. 쫓는 걸 멈추면 당신은 다시 평화를 되찾아요. 그동안 얼마나 불안했는지 깨닫게 되죠. 5분마다 휴대폰을 확인하고 그의 메시지 하나하나를 분석하고 마음을 소모했던 그 시간들. 이제는 숨을 깊게 쉴 수 있어요. 다시 진짜 당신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 당신은 명확함을 얻어요. 그 관계를 내가 바라던 환상이 아니라 진짜 있는 그대로 보게 돼요. 이 명확함이 바로 해방이에요. 결국 쫓는 걸 멈춘다고 해서 당신은 아무것도 잃지 않아요. 오히려 당신 자신을 되찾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찾는 건 언제나 최고의 승리죠. 이제 당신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줄 이야기, 즉 에너지에 대해 말해볼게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에너지예요. 당신도 에너지이고 그도 에너지예요. 그리고 끌림이란 두 사람 사이의 에너지의 춤이에요. 당신이 누군가를 쫓고 있을 때 당신의 에너지는 불균형한 상태예요. 당신은 계속 주고 주고 또 주지만 그만큼 돌려받지는 못하죠. 그건 한쪽으로만 흐르는 에너지예요. 그리고 흐르지 않는 에너지는 결국 정체됩니다. 저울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쫓는 순간 모든 에너지가 당신 쪽으로 쏠려요. 당신은 무겁고 그는 가볍죠. 균형이 깨집니다. 균형이 없는 곳엔 지속적인 끌림도 없어요. 끌림의 법칙은 이렇게 작동해요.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당신이 되는 것을 끌어당겨요. 만약 당신이 결핍, 불안, 필요, 절박함의 에너지 안에 있다면 그건 아무리 미묘해도 결국 같은 에너지를 끌어당겨요. 무관심, 거리감, 냉담함. 하지만 당신이 충만함, 자신감, 그리고 나 혼자도 괜찮아의 에너지 안에 있다면 당신은 자연스럽게 자기장이 강한 사람, 즉 자석 같은 존재가 돼요. 이건 빛과 어둠의 차이와 같아요. 빛은 어둠을 쫓지 않아요. 그저 스스로 빛날 뿐이에요. 그 순간 어둠은 사라져요. 당신이 빛나고 있을 땐 누구도 쫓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아주 강력한 개념이 하나 있어요. 남성 에너지와 여성 에너지. 이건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이 극성 polarity 범의 문제예요. 남성 에너지는 행동, 방향, 추구의 에너지예요. 여성 에너지는 수용, 끌림, 자기장의 에너지죠. 당신이 누군가를 쫓는 순간 당신은 남성 에너지로 들어가요. 그리고 그도 남성 에너지라면 당연히 두 에너지는 서로 밀어내게 됩니다. 진짜 마법은 극성 polarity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이 다시 여성 에너지, 즉 수용적이고 자기장처럼 끌어당기며 스스로 충만한 상태로 돌아올 때 그제서야 남성은 자연스럽게 남성 에너지, 추구하고 행동하는 에너지로 움직이게 돼요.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우주의 끌림의 법칙은 판단하지 않아요. 단지 당신이 내보내는 진동, frequency 모원에 반응할 뿐이에요. 당신이 나는 그가 필요해 라는 주파수를 내면 우주는 계속해서 보나 필요하지만 가지지 못하는 상황 온을 보내요. 하지만 당신이 나는 완전해, 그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도 괜찮아 라고 진동할 때 우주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를 보내줍니다. 당신이 쫓는 걸 멈추는 순간 당신은 진짜로 에너지의 주파수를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파수가 바뀌면 당신 주변의 모든 것도 함께 바뀝니다. 거의 마법처럼 느껴지지만 그건 매우 현실적인 변화예요. 이제 이유를 이해했으니 이제 어떻게 그 내면의 자기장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당신을 저항할 수 없을 만큼 매력적으로 만드는 힘 말이에요. 첫 번째 단계, 그를 만나기 전에 당신을 다시 연결하세요. 기억하나요? 취미가 있었고 친구들과 어울렸고 꿈이 있었던 그 여자를. 그녀는 아직 당신 안에 있어요. 단지 잠시 잊혀졌을 뿐이에요. 그러니 당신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세요. 그를 의식해서 SNS에 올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당신을 위해서.
미뤄뒀던 수업을 다시 듣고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를 만나고 가보고 싶던 곳에 가고 책을 사고 춤이든 요가든 당신을 살아있게 만드는 걸 하세요. 두 번째 단계, 매일 당신의 에너지를 관리하세요. 아침에 휴대폰을 잡기 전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어떤 기분이지? 오늘 나에게 필요한 건 뭘까? 자동 조종처럼 살지 말고 당신의 하루에 존재하세요. 세 번째 단계, 의식적인 노화줌 비집착을 연습하세요. 그를 신경 쓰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를 당신 행복의 중심으로 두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를 좋아하면서도 그 없이 괜찮을 수 있어요. 두 가지는 함께 존재할 수 있습니다. 집착 없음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유예요. 네 번째 단계, 내면에서부터 자존감을 키우세요. 가짜 자신감을 가장하지 말고 당신의 가치를 진짜로 믿으세요. 당신의 장점을 써보고 당신의 성취를 축하하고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듯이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다섯 번째 단계, 당신을 강하게 느끼게 만드는 일들을 하세요. 운동일 수도, 명상일 수도, 혼자 방에서 춤추는 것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그 후에 당신이 어떤 기분을 느끼는가예요. 에너지가 높으면 끌어당기고 에너지가 낮으면 밀어냅니다. 정말 단순하지만 진리예요. 여섯 번째 단계, 당신을 들어 올려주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부정적인 친구, 무거운 환경, 늘 불평만 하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지세요. 당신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에요. 그러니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일곱 번째 단계, 남자가 당신의 행복의 원천이 아니라 그저 당신이 이미 사랑하는 삶에 어울리는 보너스가 되도록 하세요. 그 단계에 도달하면 당신의 자기장은 정말로 거부할 수 없을 만큼 강렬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필요가 아니라 선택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선택은 의존보다 수백 배 더 매력적이에요. 그때 당신은 모두가 궁금해하는 여자, 빛나고 충만하고 생기 넘치는 여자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당신이 사랑을 찾는 걸 멈추는 순간 사랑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이제 그가 당신의 변화를 눈치챘는지 알 수 있는 신호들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신호, 그가 먼저 연락하기 시작해요. 이전에는 당신이 먼저 메시지를 보냈지만 이제는 그가 먼저 묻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시간 있어? 같이 나갈래? 두 번째 신호, 그가 호기심을 보입니다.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 괜찮아? 혹시 다른 사람 만나고 있어? 이 호기심은 다시 끌림이 시작됐다는 첫 신호예요. 세 번째 신호, 그가 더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당신이 약속을 제안하고 대화를 이어갔지만 이제는 그가 계획하고 초대하고 당신의 관심을 얻기 위해 움직입니다. 네 번째 신호, 그가 약간 불안해집니다. 예전에는 언제나 당신이 거기 있을 거라고 확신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당신이 감정적으로 완전히 열려있지 않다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이건 일부러 그를 불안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자신의 삶을 중심으로 되돌아온 자연스러운 결과예요. 다섯 번째 신호. 그가 당신의 외적인 변화를 눈치챕니다. 요즘 뭔가 달라졌네. 요즘 더 예뻐졌어. 너 정말 빛나 보여. 왜냐하면 당신의 에너지가 맑아지면 그건 외모에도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여섯 번째 신호. 그가 당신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는 당신을 당연한 존재로 여기지 않아요. 그는 깨닫습니다. 당신은 선택지가 많고 자신만의 인생이 있으며 영원히 기다려줄 여자가 아니라는 걸. 일곱 번째 신호, 그가 더 존재감 있게 변합니다. 피상적인 대화 대신 진짜 대화가 시작돼요. 그는 마음을 열고 당신을 진심으로 알고 싶어 합니다. 여덟 번째 신호, 그는 건강한 질투를 보입니다. 그 독이 되는 통제욕이 아니라 다른 남자들이 당신을 눈여겨볼 때 느끼는 살짝의 불편함 말이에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런 모든 신호들이 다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가 당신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다시 다가오지 않는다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정보입니다. 그는 단지 당신에게 맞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의 신호보다 당신 자신의 신호를 인식하는 겁니다. 당신이 더 행복한가요? 더 가볍고 평온한가요? 그게 진짜 중요한 신호예요. 결국 이 모든 건 그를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당신 자신을 위한 변화였으니까요. 당신이 변화를 만들었고 그가 그걸 느꼈으며 관계가 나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질문은 이거예요. 이 상태를 어떻게 유지할까? 예전의 패턴으로 돌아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째, 명확한 경계를 세우세요. 항상 그에게 맞춰줄 필요 없어요. 당신에겐 당신의 삶, 일정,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가끔은 아니오라고 말해도 됩니다. 경계는 이기심이 아니라 자기관리입니다. 둘째, 계속 자신에게 투자하세요. 그와의 관계가 좋아졌다고 해서 당신의 삶이 멈춰선 안 됩니다. 취미, 목표, 꿈, 여전히 모두 중요해요. 절대 관계 때문에 당신의 삶을 포기하지 마세요. 셋째, 매일 감사함을 실천하세요. 아침이나 밤마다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이건 풍요로운 에너지의 진동을 유지하는 가장 빠른 길이에요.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명상하거나 조용한 시간을 가지세요. 단 5분이라도 괜찮아요. 마음을 가라앉히면 불안이나 과잉 생각의 소용돌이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당신의 내면의 평화는 가장 큰 보물이니까요. 다섯째, 몸을 움직이세요. 꼭 헬스장이 아니어도 돼요. 춤추기, 산책, 요가, 무엇이든 몸을 움직이세요. 몸의 에너지가 막히면 인생의 에너지도 막혀요. 여섯째, 건강하게 먹으세요. 음식도 에너지예요. 몸에 넣는 것이 당신의 감정 상태와 에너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곱째, 잘 자세요. 수면은 몸과 에너지가 재생되는 시간이에요. 좋은 잠의 힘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여덟째, 아름다움으로 자신을 둘러싸세요. 꽃, 음악, 예술, 자연, 진동을 높이는 모든 것들. 아름다운 환경은 아름다운 내면을 만듭니다. 아홉째, 생각을 관찰하세요. 그에 대해 불안한 생각이 올라올 때 부드럽게 주의를 돌리세요. 당신 자신, 당신의 삶, 당신의 축복으로요. 생각이 현실을 만듭니다. 열째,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당신의 가치를 잊었을 때 다시 상기시켜줄 친구들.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올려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균형을 잃을 때마다 중심으로 돌아오는 게 핵심이에요. 당신의 평화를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두세요. 높은 에너지로 산다는 건 24시간 행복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건 언제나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겠다는 선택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기까지 왔네요. 이 모든 걸 이해했다면 이제 진짜 의미가 보일 거예요. 당신이 누군가를 쫓는 걸 멈출 때 당신은 잃는 게 아니라 얻습니다. 명료함을 얻고 평화를 얻고 그리고 자신을 되찾아요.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건 당신은 결코 쫓을 필요가 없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당신은 언제나 쫓기는 존재, 즉 매력의 중심이었어요. 물론 쉽지 않아요. 다시 연락하고 싶을 때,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도 있겠죠. 그럴 때마다 이렇게 상기하세요. 당신은 애써야만 선택받는 사람이 아니에요. 당신은 이미 가치 있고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에요. 만약 그가 진짜라면 당신이 쫓는 걸 멈췄을 때 그는 더 가까이 다가올 겁니다. 그가 아니라면 그 빈자리를 진짜로 당신을 사랑할 사람이 채울 거예요. 어떤 경우든 당신이 이깁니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간단해요. 매일 자신을 선택하세요. 매일 당신의 에너지를 돌보세요. 매일 당신의 가치를 기억하세요. 그리고 지켜보세요. 당신의 관계가 어떻게 바뀌는지, 당신이 어떤 사람들을 끌어들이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이건 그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항상 당신 자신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당신은 자석 같은 존재, 귀중한 존재, 이미 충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그걸 믿게 되면 사람들이 당신에게 끌려오는 건 당연한 일이 됩니다. 쫓는 걸 멈추는 건 포기가 아니라 깨어남이에요. 그리고 이제 깨어난 당신에게는 한계가 없습니다. 고마워요. 여기까지 와줘서. 이제 나가서 빛나세요.